코스트코 절도 사건 관련 판례는 어떤 내용이 있나요? 판례에서 절도죄 판단 기준은 어떻게 적용되나요? 판례를 통해 알 수 있는 방어 전략은 무엇인가요? 유사 사건 판례에서 형량은 어떻게 결정되었나요? 판례 분석이 사건 대응에 어떤 도움을 주나요? 변호사는 판례를 어떻게 활용하나요? 판례 기반 법률 전략 수립 시 주의할 점은 무엇인가요? 코스트코 절도 사건과 관련된 판례들은 대체로 절도죄 성립을 위해 불법적 취득 의도와 사실 행위가 명확히 입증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판례에서는 CCTV 영상, 피해자 진술, 피고인의 진술 일관성 등을 종합해 범죄 성립 여부를 판단하며 고의성 부존재나 단순 실수에 대해서는 감경 사유로 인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유사 사건 판례를 분석하면 형량은 범행 경위, 피해 규모, 전과 여부, 피해 복구 노력 등에 따라 차이가 크며 이를 바탕으로 방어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판례를 활용해 유리한 법리를 주장하고 재판부 설득의 중요한 근거로 삼습니다. 다만 판례 해석과 적용 시 사건별 특수성을 충분히 고려해야 하며 체계적인 판례 연구와 전문가 조언을 통해 최적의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